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레인지로버 보그 모델이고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이제 조수석 라이트가 안 들어오는데 기본적으로 또 라이트가 많이 어둡죠. 그래서 광량 업그레이드 하러 오셨어요. 안전기 램프 교체해서 네, 훨씬 더 밝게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레인지로버 보그도 지금 발레오 제품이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안전기, 그 다음 램프는 하이스트 비전으로 교환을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안전기랑 램프가 바뀌면 얼마나 밝아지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. 일단 안 들어오는 조수석 먼저 교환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사용하던 운전석과 밝기 비교해 드릴게요. 와우, 정말 네, 밝아졌어요. 제가 영상으로는 이게 좀 표현이 잘 안 되죠, 그죠? 직접 보시면 차이 진짜 많이 느끼실 수 있는데, 지금 조수석은 광량업 하고요. 운전석은 기존의 D3S 램프를 그대로 뒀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죠? 그래서 저희가 이제 흰색 블라인드에 비춰서 밝기 비교를 해드리는데, 자, 제가 노출값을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. 요 정도, 요 정도 차이가 네, 진짜 차이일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운전석은 광원 부분이 굉장히 조그맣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비해서 조수석은 정말로 크죠. 자, 이렇게 멀리서 보면 편차가 어마어마합니다. 색깔도 조금 더 흰색이라서 이쁘고요. 그 다음에 이 광원의 차이, 크기 차이와 밝기 차이를 보시면 네, 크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. 좀 더 노출값 조절해 볼까요? 자, 이렇게 되면 여기는 아예 초점이 없어지죠. 지금 운전석은 이렇게 초점이 없어지는데 조수석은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. 아, 이 정도로 이제 밝기가 달라집니다. 네, 그래서 광량업 하시면 요즘 나오는 뭐 엘이디 라이트 부럽지 않게 광도가 나오니까 충분하실 거예요. 레인지로버 보그, 레인지로버 스포츠, 네, 이 엄청난 크기의 차량에 D3S는 말이 안 되죠. 광량업 하시면 훨씬 더, 네, 정말로 밝아집니다. 자, 운전석까지 광량업 모두 끝났습니다. 깔끔하네요. 뭐 레인지로버 정도 되면 이 정도 밝기는 나와줘야죠. 네, 뭐 램프 한 개 교환 가격보다 조금 더 주면 솔라룩스에서는 이렇게 안전기 램프 다 교체해서 광량업이 가능합니다. 뭐 센터에서 말도 안 되는 돈 주고 램프 교환하시지 마시고, 네, 광량 업그레이드 하시면 훨씬 더 선명하고 깨끗한 시야 확보가 가능하죠. 지금 보시면 좌우 인지 차이 없죠. 굉장히 시야가 좋아졌고요. 네, 야간에 운전해 보시면 아, 이래서 광량업, 광량업 하는구나 하고 느끼시게 될 겁니다. 작업 시간은 한 1시간 반 정도 넉넉하게 주시면 되고요. 차 상태 따라서 좀, 네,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여유 있게, 네, 시간 가지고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레인지로버, 레인지로버 보그 D1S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